알리익스프레스 화려한 남성 시계 3종 세련됨이 가득. 남성 시계 추천 베스트 3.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물속에서도 정확한 시간을 제공하는 PAGANI 디자인 남성 자동기계 시계입니다. 혹시 물속에서 시간 확인이 불편하시거나 시계가 물에 닿아 손상된 경험 있으신가요? 이 시계는 NH35 자동운동과 20바 방수 기능 덕분에 수중에서도 믿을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사파이어 크리스탈 다이얼 창으로 충격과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고객들이 일상적으로 착용하기 좋고 물 걱정 없는 방수 기능이 추천 이유라고 강조하고 있죠. PAGANI 디자인 시계로 시간과 스타일을 모두 챙기세요. 테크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제품은 로즈 골드의 우아함이 돋보이는 PAGANI 디자인 남성용 시계 2025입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시계를 찾는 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인데, 특히 물과 충격에 강한 시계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시계는 로즈 골드의 럭셔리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생활 방수 기능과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내구성을 더했습니다. 멋을 잃지 않으면서도 놀라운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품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포장이 슈퍼 안전하게 되어 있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실제로 보면 더욱 아름답다고 합니다. 로즈 골드의 럭셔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타임존을 넘어선 우아함을 자랑하는 PAGANI PD1662 시계를 소개하려 합니다. 출장이나 여행 중에 다른 시간대를 확인해야 할 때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시계의 내구성도 걱정이신가요? 이 걱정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시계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PAGANI PD1662는 듀얼 시간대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GMT 기능이 있어 출장과 여행에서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거기에 긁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다이얼과 100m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내구성도 보장됩니다. 실제로 이 시계를 사용하신 분들은 특히 듀얼 시간대 확인의 편리함과 뛰어난 내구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성 두 마리 토끼를 놓치지 않고 싶으시다면 PAGANI PD1662와 함께하세요.